근데 되게 발을 상쾌한 느낌이다.
그지?
어. 발이 뽀송한 살 많고.
상쾌한 느낌이지. 하회 향터. 더덕을 판매하시는 건가?
사과 아이스크림?
와, 각시 커피래.
각시 커피? 각시가 찾아주는 커피.
여보가 내 각시잖아.
나는 나는 각시 귀신.
아.
왜?
발로 꽁꽁하면 안 된다니까. 이거 무릎이야. 무릎. <laughs> 무릎으로 했대.
어휴, 아버님 저만치 가셨네요.
오. 아이고, 얘는 이게 저 좀 이거 바꿀래? 바꿀래?
어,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바로 자리를 뜨. 네, 조심해. 어.
너무 웃기다.
이리야.
안동 참마 보리빵 하나 먹고 갈래? 응?
아이고.
응? 안동 참마 보리빵 먹고 갈래?
아니, 이따 오는 길에 먹을까? 지금 어때?
너 간식 타임이라면서.
아니, 근데 이따가 먹어도 돼.
응?
오는 길에 먹어요, 아빠.
아, 먹고 와. 이따 그러면 저녁에 몇 개 들었어?
오천 원은 다섯 개 간식이라서 조금 더.
다섯 개.
예. 다 드릴까요?
네.
네.
한번 열어봐봐요. 뭐, 뭐, 어떻게,
예, 열어보세요.
응.
어떻게 들었는지.
음.
아, 보리빵.
응. 응.
안동에 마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응.
따뜻하, 찰보리랑 섞어서 따뜻하게는 못 먹나?
마. 응. 자, 하나씩.
아니요, 그냥 드시면 돼요.
응, 자. 자.
유리야, 이거 봐, 빵!
어.
우와.
자.
빵. 나 먹을래.
자.
그래, 먹어.
나는 까줘야 먹어요.
자.
자, 자, 오케이.
자, 잘.
딱 다섯 명이네?
응, 딱 다섯 개야.
딱 맞네요.
응, 응.
네, 맛있게 드세요.
가자.
네. 응, 어, 쓰레기 좀. 한 마리 얼마예요? 두 마리 한 네?
와,
크기가
유리 따뜻해.
뭐 보셔?
얼마?
팔백 원. 예.
구경 온 거야, 이거
네, 감사합니다.
야,
네.
천막가루.
가자.
이거 타고 갈까?
아들, 이거 타고 갈까?
네? 에이.
응?
두 명이서 타는 게 이만 원이야.
사인형은
바람 불.
사 인용은 아버지고 사만 원인가 그래요.
우리 넷이 타면 얼마야?
사만 원이요. 인당 만 원이에요.
인당.
네.
어디서?
진짜 이거 다, 다 따야.
나도 저거 운전하고 싶어.
운전하고 싶어?
가.
붕붕카?
어.
우와, 이거 천구백십 년.
어, 이건 뭐야?
아, 이거 천구백구십 년도에 지어졌대.
여기 뭐라고
그냥
여기 읽어줘.
어, 하회 교회는 전도자에 의하여 시작되었으니 하회 교회의 첫 당회록에는 교회의 시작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
여기 여기.
하회교회는 전도자에 의하여 시작되었으며 천구백십 년 십일월경에 어물장사 김재원의 모친 북촌이가 어, 어물 팔아다니면서 전도 중 이남간 씨 댁에도 전도한 결과 성령의 감화로 이남간 씨는 복음을 유시전 차인이 이남간 씨 댁에 퇴직하여 남들이 알지 못하게 조용히 예배 보면서 찬송가 교수를 통으로 하였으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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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도중 이미 여름에 기적의 아, 오빠 그때 그 뭐야 하인이었을 때 전생에 그 기억이 새록새록 나지 않아?
너는 이제 지금 맞아야지. 유리야, 유리야, 엄마가 여기서 옛날에 이, 일하고 그랬어. 전생에. 유리, 저 넘을 수 있어, 유리.
오빠 마님이 자꾸 막 입에 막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아? 마님.
같이
아, 여기 너무 예쁘다 벽돌.
예쁘다.
같이 줘, 같이.
아. 언니 저 분홍색 저게 아마 배롱나무 아닌가? 저건 배롱나무 아니?
진짜 여기 옛날에 이렇게 사람들이 살았던 곳인가?
살았던 거지.
안 땄는데, 그치?
아빠 이거 화장실인가요?
너무 너무 높아서.
하서
유리야 여기 화장실이야. 여기 화장실.
안동 김씨가 있는데. 나는 근데 김해 김씨야.
유리야 여기 봐봐 화장실이야.
이게 화장실이야?
자고로 안동 김씨와.
어.
어 이것 좀 봐.
헉, 그렇네, 진짜네.
여보, 여기 여보 기억 안 나?
뭐?
여보 항상 들락달락했던 곳이잖아.
<laughs>
아침이면 아침마다, <laughs> 저녁이면 저녁마다.
누구야? 여기 누구야?
여기는 뭘까? 뭐 이렇게 태우는 거 아닌가? 아니면 옛날 연못?
연못 같은 거겠지. 여보, 기억나지? 항상 여보 막
여기서 꽃놀이하고 그랬지.
아니 똥이 차면 막 풀어다니고 막.
<laughs> 여보 기억나지?
어.
맨날 저기 아침 저녁마다 들리는 달라고 했잖아. 응?
그거 내가 산 똥 여보 치웠잖아.
<laughs> 나?
<laughs>
아, 내가 왕영에서 지붕 위에서 서리 들고 달렸는데.
나는 나는 여기서 여기 안에 들어가가지고 맨날 시를 지었는데.
시?
응.
음. 유리야, 어디서 새소리가 나? 새소리가 나. 저, 저 새가 유리 부른다.
저 붉은 매화래, 언니.
아.
붉은 매화.
근데 붉은 매화가 향이 안 나더라고요.
음.
보기에는 하얀 매화인데 매화 매화.
오빠 여기서 마당 쓸면서 두 그릇 먹는다고 어찌나 맞았던지
볼기 잘 맞았구나.
기억이 난다.
궁둥이와 볼기를 맞았구나. 우리 우리 궁둥.
정선이는 의원하면서 그 곰, 종기, 막 종기 엉덩이 빨고 그랬어. <laughs> 이불, 이불 고름 빨고 그랬어. 걸레 빨아가지고 엉덩이 닦아주고. 어이, 잘한다. 내 뒤에 옆, 이거 오고 있는 거 알지?
어, 어, 어.
천천히 가고 싶은 대로 가. 가. 쭉 가. 근데 왜? 세우게?
아니 저기 뒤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결국 이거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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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후진?
어, 후진이야? 아.
후진은 이렇게.
뒤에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누르면
응? 가, 가. 사람 없어, 없어, 없어. 그래. 됐어, 됐어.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아, 그렇지. 그렇지.
뒤.
내 뒤에 차가 이제 오기 시작하니까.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왜?
정지.
어, 왜? 기다려?
아니, 가고, 가고 싶은 대로 또 가, 그러면.
아, 뭐가 어떤 게 직진인지 잘 모르겠어서 그게 힘들다.
이제 감으로 찾는 거야. 밖으로 나가면 안 돼.
어. 야, 무섭지? 지금 내가 이거 없어서.
어?
<laughs> 무섭지?
응, 살짝.
아, 그래도 옛날에 했던 게 기억이 난다.
그래?
응.
아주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굉장히 재밌어요?
응.
계속 타고 싶어요?
아니, 이제 그만 가도 될 것 같아요. 저기 앞에다 파킹할게요.
그래요. 그러면 파킹도 잘할 수 있겠어요?
당연하죠.
그래요. 그러면 여기, 여기다 이렇게 파킹 딱 하, 해요.
여기다가 할 거예요. 네.
자, 오케이. 오케이. 정지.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꺼야 되겠어요.
Off, off. 아니지. 그건 자동이고, off. 그래요.
이게, 이게 위야?
어.
응. 네, 끝났어요.
그리고 그러게.
이게 너, 여기 뒤에 이거랑 너무 멋있지 않아? 하나만 찍어줘. 이게 뒤에 같이 나와야 돼, 여기랑. 뒤에 이거 배경 나왔어? 이 배경도?
됐어.
찍고 다니는 거야?
어.
아, 이거 너무, 어, 앞에 조심해. 진액이 있었어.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유리야! 유리 어디 갔지?
어, 다시 저리 아까 나무 색깔이 이렇게 까맣냐? 신기하다.
근데 여기가 일반 사람들이 살았던 집인가, 집일까요?
이게 종택. 예. 풍산 유씨의 종갓집.
아, 마루가 위에 올라가요.
냄새가 좋아. 뭔가
음.
나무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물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떨어지는.
서광이 비치잖아, 서광이.
응.
그래, 좋아. 와, 오빠 유리, 오, 예쁘다. 오빠 유리 여기 올라가 본대.
어디?
아들.
여기 쭉.
어.
어, 가자. 어, 엄마 여기 옆에 있을게.
아들, 여기서 찍으면, 여기서, 며느리를 여기서, 여기서 확인하면, 이거, 이거 봐요.
네. 그럴까요? 네. 며느리.
까치로 변했네, 유리가.
그러면,
까까까 까까 까까. 아, 나랑 같이 찍자는 거야?
네.
뽀뽀.
음, 갑시다.
그 사람한테 전화 오면은 그냥 그러면 이거 오빠가
나 너무 추워서
어.
데려갈까요? 가, 가지고 갈까요?
집에 갈래, 집에.
어?
집에 갈래?
집에.
밥 먹고 가야지, 유리야.
이제 그리 가면 돼.
이제 가면 돼요?
어, 가면 돼.
어. 가면 되겠다, 그럼.
어.
밥 먹었잖아.
그래, 가자고.
밥? 그건 점심이었고. 엄마는 맛있는 거 먹을 건데.
나도야.
유두야?
오빠, 어떻게 할 거야?
어?
내일 거기, 거기 바닷가 강화도 간 다음에 언제 갈 생각이야?
어. 집에 가야지. 그 끝나고 나서.
그 다음날 안 가?
그 다음날 아, 못 가.
어, 그래?
우리 짐도 빨리 보내야 되고.
어,
이거 좀 바빠.
그래.
지금 몇 분이야, 여보?
지금 딱 볼 때 보고
음.
가면 드라이브 하면서 보고.
유리는 못 걸었겠다. 너무 멀어서.
너무.
아, 포크레인. 경운기랑
크레인이요.
포크레인이야?
음, 크레인이구나. 유리가 잘 알구나.
뭐 한 거야?
엉덩이 흔들어 봐.
씩씩씩씩 씩씩씩.
엉덩이 흔들어 봐.
그러게 예쁜 게 많지?
뭐가?
나는 미역, 미역이 되었어.
물미역.
까치, 까치겠네?
머리에 미역 되었어.
방금 버스 가버렸네.
우와!
비눗방울 세상이네.
심하방울.
비눗방울. 유리야, 이거 뭐야 이거? 유리야, 이거 뭐야? 우와, 예.
어이구, 어이구, 유리야, 어이구, 어이구. 비눗방울을 막.
유리야, 여기 여기 이렇게 비눗방울 만들었네.
친구가 잡으러 간다, 비눗방울.
우우.
우!
비눗방울 저 집에 가 해래. 여 해놔놓은 물건을 뛰는 거 묵친대.
유리야, 유리야, 비눗방울 하면 안 된대.
요, 요, 요 붙으면 너, 니 다, 니 우리 집 와 살아야 돼.
그러면 어떡하지? 비눗방울 하면 안 된다는데 여기서는 저기 저기 가서 해야 되는데.
요런, 요런, 요런 데 튀어지만 비눗방울 얼룩이죠, 이 얼룩이.
가자, 자기 가자, 가자.